분수 속에 분수 있는 거 있어요. 음. 덧셈을 하거나 뺄셈을 할 때는 반드시 통분을 해줘야 되고요. 밑에 분모가 같아야만 더하고 뺄 수 있고요. 그리고 곱하거나 나누거나 할 때는 이제 약분을 좀 해주면 간단하게 될 텐데, 우리 분수 속에 분수 들어있는 거를 번분수라고 하거든. 자, 번분수를 조금 약, 연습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번분수식 있어. 그 말은 A분의 B 분의 C분의 D 이렇게 돼 있는 식. 요거는 계산을 어떻게 하냐면은 원래 얘가 나누기거든요. 그러니까 얘 나누기 얘가 되겠죠? 얘 나누기 얘. 다시 우리 초등학교로 들어가면은 요거는 어떻게 썼냐면은 삼 나누기 오. 위에서부터 읽어주시면 되는 거죠? 삼 나누기 오 이렇게 쓴단 말이야. 그죠? 그러니까 얘도 얘 나누기 얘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잖아. C분의 D에서 나눌 겨 A분의 B를. 그럼 나누기를 곱하기로 고칠 겨 B분의 A. 그럼 결국은 비씨분의 에이디다. 결론을 외우세요. 결론은요, 가운데 것끼리 곱해가지고 일로 써. 분수 쓸 때 분수에 분수가 들어있다 그러면은 가운데 것끼리 곱해. 그래서 밑으로 쓰는 거예요. 가운데 것끼리의 곱. 그리고 겉에 것끼리 곱해서 겉에 것끼리 곱해가지고 위에 적어주는 거죠. 그리고 가만히 보면은 얘네가 약분이 되는데 D랑 B랑 약분되거든요. D랑 B랑, 그죠? D랑 B랑 약분되죠. 그러니까 같은 위치끼리 약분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위에 거는 위에 거끼리 약분시킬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A랑 C랑 약분되잖아, 지금 분위기가. 그러니까 아래 거끼리도 약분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이렇게 해서 아예 이 자체에서 약분을 시도할 때 같은 위치에 있는 것끼리는 약분이 가능하다. 위에 거는 위에 것끼리 약분이 가능하고 아래 거는 아래 것끼리 약분이 가능하다. 그리고 답을 쓸 때는 어떻게 쓴다? 가운데 중심에 있는 센터를 곱해서 밑에 적어준다. 비씨분의, 그리고 겉에 있는 것끼리, 곁 가지에 있는 것끼리 A와 D를 곱한 다음에 답을 적어주는 거죠. 한번 연습을 좀 해볼까? 나왔는데요. 삼분의 칠 그리고 육분의 뭐 사십구다 이렇게 나왔다고 쳐볼게요. 요거 같은 위치끼리는 약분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위에 건 위에 것끼리 약분할게요. 그래서 칠이 한 번, 칠이 일곱 번 되고요. 또 아래 건 아래 것끼리 약분이 됩니다. 그래서 삼이 두 번, 삼이 한 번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거를 곱해서 분모로 가는 거야. 그래서 이, 일은 이분의 칠, 일은 칠 이렇게 가는 것이겠죠.
번분수를 이렇게 약분하시면 돼요. 한 번 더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만약에 분수 속에 분수가 있었는데 팔분의 오 분의 사분의 뭐가 있을까요? 이십오 해볼까요? 이런 거 계산하라 라고 했어. 그럼 같은 위치 거는 약분이 가능해요. 오가 한 번, 오가 다섯 번, 그리고 사가 한 번, 사가 두 번. 그럼 답은 얼마일까요?
십.
네, 십이 되는 거죠. 밑에 일은 쓸 필요가 없으니까 일분의 오, 이, 십. 정답은 십이다. 이런 것을 여기가 지금은 숫자로 예를 들었지만 숫자가 아니라 식일 때도 마찬가지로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명심할 거는 가운데 거기를 곱해가지고 밑으로 써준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그럼 위로 올라가서 다음 분수식을 간단히 하래. 그럼 일 번을 보니까 빼기거든? 빼기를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일 번은 뺄게요. 밑에가 x도 있지만 x 플러스 일도 있어. 빼기 x가 있어. 찬아, 뭐로 통분할까요?
X 아까 X 플러스
그렇죠. 그럼 얘는 다 있으니까 여기만 곱해준다고. 자, 앞에 있는 애는 다 갖췄다. 그래서 얘네만 곱해줍니다. 그럼 드디어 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분모는 똑같고요. 전개하지 않아. 왜냐? 약분될지도 모르니까 다시 묶어야 되는 상황이 오거든? 그러니까 전개하지 마. 위에 것만 쓰는 거예요. 일에서 얘를 뺄 거야. 그럼 괄호 풀면서 일에서 마이너스를 뿌려가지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러면서 진짜 일이 없어지네요. x가 약분되겠네요. 왜냐? x 하나 있고 위에도 마이너스 x 있거든? 어머나, 전개 안 하길 정말 잘했다 해서 약분을 하는 거죠. 그래서 x가 이렇게 약분되면서 남는 것만 적어주는 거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분의 일이다. 이렇게 계산할 수 있어요. 이 번은요. 이 번도 더하래. 그럼 준아 뭐 해야 돼요? 통분하셔야 돼요. 자, 뭐로 통분할까요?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이, X 플러스
그렇죠. 세 개로 통분하셔야 돼요. x 풀 일, x 풀 이. 여기는 x 풀 이, x 풀 삼. 뭔가 곱해줘야 될 텐데. 그러면 준아, 여기는 위아래 뭘 곱할래? 그렇죠? x 풀 삼을 곱해서 분모를 같이 만든다. 그럼 준아, 여기는 뭘 곱할까요? 네, 곱해줍니다. 여기도 x 플러스 일을 곱했어요. 다 쓰시고요. 이제 분모를 하나로 통일했으니까 한꺼번에 적어준다. 일, 이, 삼. 전개는 안 해. 위에 걸 간단히 하니까 x 풀 삼 더하기 x 풀 일. 얼마죠?
이엑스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사를 이로 묶어보자. 이로 묶으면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아싸! 날씬해질 수 있다.
그래서 전개하면은 아 인수분해 된 상태로 적어주시는 게 좋아요. 정리를 하면 답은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통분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과정을 다 쓰세요. 하시면 돼.